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수아를 기다리고 있는데 오늘 되게 떨리는 날이에요. 사실 몇 주 전에 비자 신청을 했는데 오늘 그게 결과가 나오는 <laughs> 날이거든요. 이게 엄청 긴장이 됩니다. 이 몇 주간 이걸 기다리면서 수아가 굉장히 떨었어요. 저희가 비자를 만들 때 만들어주는 측에서 몇 날 며칠에 비자 결과가 나올 거예요 라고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그게 오늘입니다. 저뿐만이 아니라 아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구독자님들도 똑같은 마음이겠지만 정말로 비자가 나왔으면 좋겠네요. 왔어요? 비 와? 아, 지금 비 와?
아이 습해. 아이 습해. 아우 습해.
자,
힘들어 힘들어. 잠깐만 자 하지 마. 숨 좀 쉬자.
<laughs> 그렇게 나약히 빠져가지고 말이야.
아니 간다리아에 있었잖아.
응.
여기를 오려면 걸어서 올 수 있잖아.
응.
그래가지고 딱 나왔는데 비가 갑자기 후두두두두 비 왔네. 우산 사야겠다 하고 마트에 갔어. 갑자기 어떤 부부, 부부신데 어? 수아! 이러시는 거야. 그래서 사진도 촬. 근데 우산을 샀지. 그러고 나갔지. 그쳤지. 걷고 있다가 또 왔지.
응. 응.
후두둑 또 왔지.
응.
그래가지고 멋있게 딱 사람들은 다 뛰어가가지고 어 비 온다 하고 뛰어갔는데 나는 싹 우산을 꺼내고 펼쳤지.
응. 응.
한 이 분 있다가 더 멈췄지.
<laughs>
날 억까하고 있는 것 같아.
어, 잠깐만. 근데 오늘 <laughs> 아, 액땜이구나.
조용히 해. 액땜했지. <laughs> 응, 응.
오늘 비자 결과 나온 날이잖아요.
맞아. 어떡해? 여기 휴지 없어? 휴지 준비해줘.
<laughs>
어, 울 것 같단 말이야. 확인하지 말까? <laughs>
그 확인은 어디서 하는 거예요?
준비물, 핸드폰. 오빠 핸드폰으로 할까?
줘봐.
잠시만, 나 숨 좀 쉬고.
줘봐. 찍어줄게. <laughs> 바코드.
아,
어, 나온다, 나온다. 아, 마음의 집.
아니야. 잠시만 말하지 마. 물 좀 마시고. 비 온다! 왜 이 타이밍에?
아니, 근데 중요한 거는 수아야. 자.
아니야, 아직이야.
아니야, 중요한 게 있어서 그래. 예.
아니야, 아직 안 보고 싶어.
하나, 둘, 셋.
아니야, 아직이라고. 아, 진짜 아직이라고.
아니, 그게 아니라 여권 번호 적어야 돼.
아. <laughs> 말을 해.
<laughs>
말을 해야지.
결과가 안 나와 있는 것 같은데.
인도네시아 어? 거짓말 하지 마.
아, 진짜로, 진짜로.
거짓말이잖아. 거짓말을 진짜 못하네.
아, 진짜로.
<laughs> 근데 집에 가서 확인할까?
<laughs> 일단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 네, 지금 저는 밑으로 내려왔는데 이거 수아가 지금 긴장이 되는지 못 보겠다고 하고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결과는 합격이지만 이거를 제가 좀 바꿔가지고 불합격으로 바꾸면 과연 어떤 반응일지.
되면 안 가는 거고.
되면 가는 거지.
아, 되면 가는 거고.
전혀 편해 보이지가 않는데?
안 되면 안 가는 거지 뭐. 나 마음 편해. 괜찮아.
밥은 뭐 먹고 싶어?
밥 뭐 먹을까?
뭐 먹고 싶어?
벌써 입맛 떨어져. <laughs> 오빠 때문에.
<laughs> 너 먹고 싶은 걸로 말해. 그냥 아무거나. 뭐가 됐든 다 사줄게.
아까부터 계속 저 표정이에요.
뭐가 됐든 다 사줄게 내가. <laughs> 울지 마. 울어. 아직 결과 나오지도 않았는데.
괜찮아. 나 진짜 괜찮아.
어, <laughs> 안 괜찮아 보이는데?
아니야. 음, 음. 비자 받으려면 이거 있어야 되는데 허가가 안 되면은
찢어버려 그냥. <laughs>
일단 밥 먹으러 갑시다.
야, 비 엄청나네 진짜. 음? 야, 무슨 비가. 와, 작전 제대로 했나 본데. 일단 저희가 뭐 먹으러 갈 거냐면 미역국 먹으러 갈 거예요.
네. 맞아요.
미역국 전문점인데 이번에 새로 생겼더라고요.
맞아요.
한번 먹으러 가보려고 해요. 이야, 이게 아마 수아의 성향을 잘 모르시는 분들은 아, 수아 미리 결과 보고 이렇게 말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수아 성향상 절대 못 봐요.
또
무서워가지고.
지금 너무 답답해. 일단 밥 먹으러 가십시다.
그렇지, 그렇지. 아까 산 우산이 이렇게 도움이 되네.
다행이다. 안녕하세요, 화동입니다.
자,
슬퍼서 울든 기뻐서 울든 배는 든든해야지.
그럼 그럼.
그럼 그럼.
어, 한 번도 못 뵀.
안녕하세요.
자, 자주 계셨어요.
아, 아 감사합니다.
네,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에?
<laughs> 어, 김치찌개 있네.
근데 미역국 전문이니까 미역국 먹어야지.
미역국으로 먹어야지. 어, 근데 이런, 이런 것도 있다. 해신탕도 있네. 이거 나중에 다 같이 먹어보자.
오, 해,
해신탕 같은 거.
해, 아, 해, 바다, 신.
아, 바다. 어, 나 너 뭐 하나 있네.
<laughs> 아니면 닭인가? 암튼 삼인 돼지 한 상 있어.
먹고 싶은 거 다 먹어. 괜찮아.
그냥 미역국이랑 가자미 튀김 먹어보고 싶어.
그래, 가자미 튀김 먹어봐.
음, 전복 소고기 미역국nya dua, 가자미 튀김nya satu.
결과는 다 먹고 보고 싶어?
응, 지금 보면은 그게 좋든 안 좋든 못 먹을 것 같아. 저번에도 못 먹었었잖아. 빨리 미역국이 나왔으면 좋겠다.
여기가 리뷰는 되게 좋더라.
막 인생 미역국이라고 하시는 분도 계시던데?
근데 너 지금 솔직히 되게 떨려가지고 막 <laughs> 못 느낄 것 같지 않아?
음, 맛있게 먹어야지.
근데 만약에 되면 어떨 것 같고 안 되면 어떨 것 같아?
되면 좋고 안 되면 <laughs> 슬프고. 근데 사실 돼도 좀 걱정이긴 해. 오빠.
아, 안 되면?
안 되면 한편으로는 뭔가 다행이다 하는 것도 조금 있을 것 같아. 오빠 돈은.
<laughs> 그러니까 내 생각 말고 그냥 너만 생각했을 때.
난 되면 너무 좋지. 지구를 부셔버리고 싶어.
왜 갑자기 갑자기 왜 지구를 부셔?
<laughs> 지구 부셔.
에이구.
하지마 한숨. 어이구 하지마. 나에 대한 예의가 아니야.
넌 이번에 만약 되면 한국에서 뭘 하고 싶어? 다.
남산도 가고 경복궁 한복 입어야지.
그럼 만약에 비자가 안 되면 인도네시아에서 뭘 하고 싶어?
세상이랑 단절을 연락하지도 말고 나 찾지도 마. 바람과 함께 사라질게. 나는 그렇게 비가 되고 눈이 되고 바람이 되고 사라지는 거지.
최근에 그 교수님이 한강 시집을 주셨잖아.
어, 맞아.
그걸 읽더니 약간 너 되게 시적인 감성이었어.
이거는 도깨비 명대사인데?
아, 그래? <laughs> 그 수아가 한강 작가님 책을 읽어보고 싶다고 막 했었는데 교수님이 서랍에 저녁을 넣어두었다라는 시집을 챙겨주셔가지고.
맞아. 너무 감사합니다. 또 어떻게 아시고 주시더라고요. 조금 읽었는데 나는 그 첫 번째 페이지에 그게 있었거든? 제목이 정확히 기억 안 나는데 아, 암튼 좋았어.
<laughs> 아니 뭔데? 나 지금 기다리고 있잖아. 어떤 내용이었는데?
흰 그릇에 담긴 밥을 봤는데 그거 보면서 깨달았대. 무언가가 지나갔고 지금도 지나가고 있다고.
어느 늦은 저녁 나는 이거야?
응, 맞아 맞아. 국물이 완전 진해 보여. 사장님 서비스 코다리.
되게 진해요.
이야.
이거 이젠 소고기 전복 미역국 진하다잉.
오, 진짜 진해 보여. 오, 전복이다. 어느 늦은 저녁 나는 흰 공기에 담긴 밥에서 김이 피어오르는 것을 보고 있었다. 그때 알았다. 무엇인가 영원히 지나가 버렸고 지금도 영원히 지나가 버리고 있다고. 밥을 먹어야지. 나는 밥을 먹었다. 라는 시야.
그게 뭘 뜻하는 것 같은데?
순간.
순간?
응, 이 흰 밥을 보면서 이렇게 김이 나면서 사라지잖아. 저녁 설정이잖아. 그럼 그 하루가 끝나고 그 하루도 영원히 지나가 버린다는 거잖아. 그리고 지금도 영원히 지나가고 있다. 시간은 계속 가니까 이제 영원히 가는 거지.
어... 굉장히 뭔가 철학적인 느낌이네.
감성적이지 않아?
<laughs>
철학적인 느낌이야? <laughs> 난 이거 보면서 바로 그 생각이 났어. 아, 그치, 시간은 계속 가고 있으니까 매 순간마다 무언가가 영원히 지나가고 있고.
음...
그, 그게 제일 좋았어요. 그 시가. 진짜 진해 보이는데?
사장님이 저희 구독자님이시라고. 저희 근데 이거 알고 온 게 아니라 진짜 모르고 온 건데 여기가 새로 생겨가지고 궁금해서 온 건데 우연찮게 정말 구독자님이시라고 코다리를 이제 서비스로 주셨어요.
맞아요. 저 진짜 몰라요. 맞아요. 주셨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말아 먹어?
말아 먹어야지. 아, 이게 조개살도 들어가 있네.
아, 그래서 엄청 진한 건가?
오, 미역의 그 진하고 감칠맛이 짱 많이 난다.
맛있지?
이건 말아 먹어야겠다. 근데 많이 다 말고. 나는 밥이 뿐 거 싫어. 비 오는 날씨에 지금 비 오는데 되게 뜨끈한 미역국에다가 어휴. 제가 고양이 혀라서 많이 후후 불어 먹어야 돼요. <laughs> 어, 근데 맛있다.
맛있어?
응.
그러고 보니까 인도네시아는 해조류를 먹는 문화가 아니잖아.
그치?
처음에 해조류 이런 미역이나 이런 거 먹어봤을 때 거부감 이런 건 없었어?
응. 난 딱히 없었어. 난 김을 원래 좀 좋아해가지고. 그리고 놀라운 게 뭔지 알아?
뭐.
미역은 그 동물도 아니고 해초도 아니, 해초류도 아니래.
응. 그건 뭔데?
어떤 박테리아랑 되게 똑같은데 살아있는 그런 거.
응. 해조류도 살아있는 거 아니야?
그니까 근데 해조류가 아니래.
그건 뭐야?
무언가. 무언가를 우려서 끓이는 거니까 그래서 더 맛있대.
응. 응. 그래?
난 진짜인데?
원생동물로 분류되어 있으며 에서 사실 동물 도시.
거봐, 원생동물이래.
미역은 식물이 아니다.
거봐, 어떠한 무언가가 이렇게 맛있는 거지. <laughs> 응, 땡잡았지 뭐.
너 코다리 안 먹어봤지 한 번도?
응, 나 꼬다리 한 번도 안 먹어봤어.
코다리 먹어봐. 아, 이렇게 밥에 올려줄게.
고마워.
응.
밥이랑? 음, 맛있다. 반건조라고 했잖아. 그래가지고 생 물고기처럼, 원래는 생물고기는 약간 좀 부드럽잖아. 근데 또 건조 물고기는 쫄깃쫄깃하잖아. 이거는 딱 중간. 부드러우면서도 씹으면 쫄깃쫄깃한 맛이 있어. 가자미. 음, 바삭해. 미역국이 맛있어. 미역국이 제일 맛있어. 오랜만에 전복살. 이건 한 입에 뭐야지? 음, 쫄깃쫄깃.
나 학창 시절에 꼬다리를 정말 싫어했거든. 급식에 꼬다리 나오면 정말 싫었었는데 좀 크고 나서 꼬다리 식당에서 먹어봤어. 어, 맛있더라.
왜 싫어해, 급식을?
맛이 없었어, 급식에서 나오는 꼬다리는.
아, 그래?
음.
그래도 급식 있는 게 어디야?
급식 같은 거 이렇게 볼 때 좀 부럽거나 그런.
응. 응.
음.
특히 요즘 급식.
요즘 급식은 나도 부러워. 너무 잘 나와.
너무 너무 잘 먹어. 치킨, 피자, 피자, 피자.
아니, 피자가 아니라 피자.
<laughs>
<laughs> 이렇게 가다가 왜 옆으로 트냐고 갑자기.
어이? 응? 색깔이 달라?
앞뒤가 다르잖아.
앞뒤가 달라?
응, 얘 누워있는 애잖아.
아, 이렇게 파닥파닥 거리는 애.
응, 광어처럼 생긴 애.
아, 뭐.
응. 뭔지도 모르고 먹고 싶다는 거였어?
응, 앞뒤가 다르구나. 인간 같아. 너 아주 모순적인 아이구나. 가자미 뿌려.
뭐?
오.
이야.
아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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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뭐 되게 고소해. 진짜 완전 고소해요. 아따 뭐 고소네. 고소워, 고소워 아주.
응, 응, 응.
맛있어?
응.
진짜 잘 먹는다. 니네도 잡아먹겠다.
<laughs>
근데 오빠는 밥이 잘 넘어가?
밥 되게 잘 넘어가는데?
밥이 목구멍으로 넘어가냐?
제가 아까 스샷한 거 바로 보내드릴게요.
네, 뻔친 것 같아. 아!
카톡으로 그 스샷 보냈어.
그가 왔습니다. 아, 너무 떨려. 못 보겠어. 하지만 봐야겠지? 아, 나 그냥 안 보면 안 돼. <laughs> 오빠가 알려줘.
나도 차마 내 입으로는 말 못할 것 같아서 그래. 아.
아니, 안 되더라도 괜찮아. 다음에 또 갈 수 있는 기회가 있을 수도 있지. 지금 아니어도 나중에 갈 수도 있는 거지.
야, 하나 둘 셋 하고 볼래 그러면?
그래. 아, 조상님 써주세요. <laughs> 여기 안 나오게 되면 난 최선을 다했으니까
그치, 최선을 다했어.
만들 수 있는 것만으로도 너무 좋아. 그거 자체가 난 좋아. 안 되더라도.
근데 아직 안 보지 않았니?
<laughs>
<laughs>
그냥 빨리 보고 빨리 마음 편해지자.
그래.
놀랐어. 셋. 불어? 불어요? 왜 부르지? 다 했는데. 난 가고 싶, 어, 가고 싶은데. 괜찮아. 뭐 다음에 또 갈 수도 있는 거지. 아, 괜찮아. 가고 싶어. 뭐야, 안 된대.
그건 나도 모르지.
괜찮은 척 하려고 했는데 안 돼.
다시 봐봐.
뭘 다시 봐. 마음 아픈데. 촬영하지 마. 왜 갈래? 이거 영상으로 만들지 마.
빨리 봐봐.
어, 마음 아픈데. 이건 뭐야?
비자 발급 허가를 축하드립니다.
불어라고 나왔는데?
이거 제가 편집한 거예요. <laughs>
오빠랑 안 놀아.
비자 발급 축하드리고요.
어, 너무 한국. 아, 너무 좋아. 어떡해, 고마워.
비자가 해결이 되었으니 이월 달에 한국을 가는 걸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나 눈물 콧물 다 나왔어. 여러분 감사합니다. 어, 근데 괜찮아? 괜찮겠어.
괜찮습니다.
뭐 물론 제주도보다는 그래도 조금은 덜 늘긴 할 것 같은데 좀 더 비용이 만만치 않지.
내 신주 알지?
아,
어떻게든 된다.
한국 한 달 동안 더 있는 거야 그러면? 돈 더해?
네. 이번에는 서울, 인천, 뭐 부산, 포항 등등 한 달간 여행을 할 생각이에요.
아, 나 믿겨지지가 않아. 저도 너무 고맙고 그리고 구독자님들도 다시 한번 정말 감사합니다. 응.
음, 진정됐어?
응. 믿겨지지가 않아. 근데 아직 조금 더 돌아다닐 수 있는.
그쵸?
에, 너무 좋아. 어떡해.
<laughs> 왜 이렇게 멍 때려? 이렇게 비자가 나왔고요. 저희는 이제 이월 중순쯤에 한국을 방문할 예정입니다.
네, 어디 가요? 어, 몬스터에 갈 수 있어.
이제 아마 어느 분들은 아니 뭐 한국 가는 게 뭐라고 저렇게까지 유난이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수아 입장에서는 한국에 정말 가고 싶지만 못 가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이번에 어쨌든 기회가 돼서 갈 수 있게 된 거잖아요. 이게 유난이라기보다는 정말로 수아가 하고 싶은 걸 이번에 이루게 된 거라 음, 이렇게 우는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그래도 예쁘게 봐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그래서 가서 한 뭐 돼지국밥을 먹든 한강에서 치킨을 뜯든 뭐 경복궁에서 한복을 입든 다 해봅시다.
응, 어.
아무튼 결과가 정말로 좋게 나와가지고 저도 되게 긴장을 했었는데 좋게 나와서 정말 다행이고 기쁘네요.
다시 한번 정말 감사합니다.
네.
아, 진짜 어렸을 때 상상만 했던 그런 곳인데 말했잖아. 한국을 초등학교 사 학년 때부터 좋아했는데 나만 좋아하는 게 아니라 내 친구들도 좋아했단 말이야, 한국을. 그래가지고 나중에 어른이 돼서 성공하고 하면은 한국에도 여행하러 가자 막 이러고. 뭔가 진짜 꿈, 꿈이야 나한테는. 너무 많이 울었다. 엄마 맞지? 이거는 편집해가지고 언제 또 이걸 편집했대. 진짜 감쪽 같아.
발음이 너무 센 거 아니야?
아니야, 감쪽 같다고.
어. <laughs>
<laughs> 아, 근데 진짜 너무 무한으로 감사합니다.
네. 여기 저희가 처음 와봤는데 우연찮게도 이제 사장님이 구독자라고 해가지고 서비스도 주셨는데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네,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수아는 이월 중순에 한국으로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렇게 말하니까 계속 눈물이 나와.
<laughs> 좋잖아.
좋아서. 아까 짜증내서 미안.
<laughs> 순간 욱했지.
짜증나잖아. 옆에서 계속 오는 내내 계속 한숨을 쉬고 조용히 있고 막 당연히 안 될 거라고 생각을 했지. 저길래 오빠 뺨을 때릴 뻔했어. 저 가자미로.
가자미로.
가자미 싸다고 때릴 뻔했어.
<laughs> 저 이젠 돌아가 봐야 하잖아요?
네.
그럼 이제 행복한 기분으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네. 하도록 다음 영상에서 봐요. 한국에서 봐요. 많이 많이 봐주세요.